안녕하세요. 글로벌 리더십 이론과 적용 비전 선언문을 발표할 22학번 글로벌 통상경영학과 김준수라고 합니다. 우선 목차부터 설명할 건데요. 우선 첫 번째, 성공에 대해서, 그 다음에 저의 성공, 그리고 저의 비전, 그 다음으로 구체적인 비전, 제가 20대, 30대, 40대부터 100살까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리고 마지막 이제 제가 앞으로 해야 할 일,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공의 기준은 모두 각자 다른 성공의 기준을 갖고 있는데요. 우선 네이버에게 물어본 성공은 목적하는 바를 이룸. 그게 목적하는 바가 돈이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의 목적하는 바를 이루는 것이 성공이라고 말했는데요. 또한 이것과 다르게 자주 자주 웃는 것, 그리고 현명한 이에게 존경받는 것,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 자신의 취미를 가지는 것, 자신이 사회에 기여하는 것을 깨달을 때 그때가 성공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건강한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사회에 공헌하는 것, 그것 또한 성공이 될 수 있고, 결혼을 하는 것, 이런 것도 성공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의 성공은 제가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며 사랑하는 사람과 가족을 만들고 나의 자식들이 부족함 없이 자랄 수 있도록 필요한 것을 찾을 수 있고 자식들과 함께 여름에 주말에 비를 맞고 뛰어놀고 물놀이도 함께하고 여름에는 계곡 가서 수박을 먹고 그리고 어린이날에는 놀이공원을 가고 겨울에는 눈이 오는 날 눈사람을 만들고 집에서 소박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등 평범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평범하지 못한 일상들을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바라는 것은 바다를 걸으며 아이들과 함께 얘기를 하던 중 아이가 저에게 나는 커서 아빠처럼 되고 싶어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자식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한 가정의 가장이 되는 것이 성공이라 생각합니다. 저에게 있어 첫 번째 가치는 바로 가족인데요. 가족이 있기에 저는 삶을 버틸 수 있고 또한 활력소가 되어주고 인생에 있어 제가 걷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족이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은 건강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건강이 없다면 자식들과 함께할 추억들을 만들기 힘들고 자식들에게 부족함 없이 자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기 너무 힘들고 제가 건강하지 않다면 행복한 삶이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건강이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사랑하는 사람, 연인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연인은 저와 함께 늙어가며 못된 점, 못난 점, 잘난 점 모두 같이 보며 살아가고 함께 걸어갈 삶의 동반자이기 때문에 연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비전은 과거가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인데요. 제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그것에 후회가 있더라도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 남에게 그 과거가 알려지더라도 부끄러워할 게 없는 제가 바라는 미래상이 과거가 부끄럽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제가 부족한 점들을 채워야 하는데요. 제가 말에 설득력이 없는 편인데 그 이유가 책을 많이 읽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을 많이 읽어 지식을 늘려 저의 말에 설득력을 있도록 해야 하고, 그리고 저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제가 좋아하는 마케팅에 관한 기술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 책 공부 등을 통해서 마케팅에 대해 알고 마케팅에 대해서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무엇이든지 시작은 쉽지만 끝까지 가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끈기가 부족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렇기에 끈기를 늘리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방금 말했던 것처럼 그런 능력을 갖춘다면 제가 생각하는 저의 꿈은 20대, 30대에는 좋은 인연을 만나 예쁜 사랑을 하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것들이 저의 20대, 30대의 꿈이고요. 40대, 50대에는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때쯤에 이제 사기들이 좀 많이 당하기 때문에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편하게 직장을 다니며 편하긴 않겠지만 솔직히 좋은 가족을 만드는 것이 저의 꿈이고요. 60대, 70대에는 별로 바라는 게 없고 행복하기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20대, 30대에 좋은 인연, 40대, 50대에 좋은 가족을 만들었기 때문에 60대, 70대에는 이제 저 자신이 행복해야 할 일들만 남은 것 같고요. 그렇게 여행을 가서 배낭여행을 다녀보고 싶어요. 70대, 100대, 70대부터 100살까지는 저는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물론 후회가 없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아까 제가 말했던 구체적인 비전을 수립하기 위한 책을 많이 읽어 지식을 늘리는 것, 마케팅에 관한 책을 공부하는 것, 끈기를 길러야 하는 것들을 모두 해낸다면 저는 능력을 갖추고 어느 정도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고 좋은 가족을 만들어 손자, 손녀를 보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에 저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남에게 저의 삶이 부끄럽거나 제가 후회하는 삶이 된다면은 평범한 일상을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0세까지 무병장수했으면 좋겠습니다. 100세까지 무병장수를 하는 시대인데 요즘에는 그렇게 지금 의약품이 좀 잘 발달되어 있는데 저도 지금부터 <laughs> 20살이지만 아직 잘 건강 관리를 해서 오래 행복하게 좋은 인연, 좋은 가족 만들고 사는 것이 저의 삶의 비전, 삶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